작년 삼월에 군대 복학 후 이제 학업을 위하여 서울로 올라오게 되면서 대학로를 방문하게 된 이주형이라고 합니다. <laughs> 네, 저는 남들로부터 멀어지고 싶었습니다. 다른 사람을 즐겁게 해줄 좋은 입담을 가지고 있지도 않았고 독특한 취향으로 인해서 서로의 공통점을 찾기도 어려웠고 부유하지 않아서 맛난 것을 많이 사줄 수도 없었고 특별히 잘하는 것도 없어서 자랑할 것도 없었습니다. 저와 보내는 시간이 이제 누군가에게 낭비가 되지 않을까 항상 걱정했습니다. 저와 함께하는 것이 다른 사람에게 피해가 될까봐 가까이 하지 않고 될 수 있으면 멀리 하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타인과의 거리를 두고 사는 삶은 어렵지 않았습니다. 해결해야 할 문제는 오직 저의 문제밖에 없어서 계산하기 쉬웠습니다. 그러한 삶 속에서 저만의 질서를 쌓아갔습니다. 시간이 흐르며 질서는 쌓이고 쌓여 그 누구도 넘을 수 없는 견고한 성이 되었습니다. 하나님도 저의 성 안에서 저의 질서로 이해하려고 했습니다. 태초에 세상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왜 자연은 너무 아름답고 합리적인지, 그리고 나에게 존재하는 이 양심은 어디서 왔는지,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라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저의 구주로 영접하지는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저를 창조하셨다는 사실을 믿고 하나님이 제가 돌아설 수 있도록 많은 것들을 보여주셨지만 지금의 삶에 만족했습니다. 그렇게 선택적으로 하나님을 믿으며 필요할 때만 하나님을 찾게 되었습니다. 제가 쌓은 성이 너무 높고 견고하다고 생각했기에 새로운 주인이 와서 이 성을 무너뜨리기를 원치 않았습니다. 성을 무너뜨린다면 혼돈이 저를 집어삼킬 것만 같았습니다. 그렇게 저는 이도 저도 아닌 삶을 살아왔습니다. 그렇게 작년 여름 캠프에서 김성인 형제님과 개인 상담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제가 쌓아올린 성이 저를 가로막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그 성으로 인해 제가 하나님께 다가설 수 없다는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그 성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정말 보잘것없다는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만약 제가 정말로 하나님과 함께하고 싶다면 기도해 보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다음 날 저녁 하나님과 함께하고 싶다고 어떻게 하면 함께할 수 있을지 하나님을 저에게 보여달라고 끊임없이 기도했습니다. 놀랍게도 하나님께서는 정말로 보여주셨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제가 항상 달려오던 그 길에서 땅에 떨어진 무언가를 발견했습니다. 그것은 구원자였습니다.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저는 매일 똑같이 달리고 돌아오는 길에 아스팔트에 그저 떨어져 있는 구원자를 보게 되었습니다. <laughs> 그 순간 너무 놀라웠고 어이가 없었고 두려웠고 기뻤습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삼 절 너희가 전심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나를 만나리라. 정말로 하나님이 계시고 저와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을 제가 어떻게 인정하지 않을 수 있었겠습니까? 그러나 아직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 하나님을 내 주로 여기고 산다는 것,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이 저에게 어떠한 의미인지 정확히 알지 못하였습니다. 무엇을 어떻게 믿어야 하는가? 내가 무언가를 해야 되는가? 하나님께서 보여주셨지만 아직 저는 저만의 하나님을 만들어가며 옳지 못한 믿음을 키워나갔습니다. 행위에서 믿음이 날 것이라 생각하며 계속 믿음의 형태를 만들어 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십일월에 있던 청년 복음 집회에서 김선호 형제님의 복음 말씀을 들었습니다. 문둥병자에 대해 열 명의 문둥병자가 하나님께 깨끗함을 받고 오직 한 문둥병자만 돌아오게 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저 아담의 범죄함으로 인해 세상에 죄가 들어오고 그 후손들은 부패한 죄성을 물려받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저 또한 죄인으로 태어나 하나님의 형상이 훼손된 채로 하나님이 아닌 자신이 왕이 되고자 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반역죄로 죽어서 받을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이 땅에 내려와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피 흘려, 피를 흘리심으로 과거, 현재, 미래 나의 모든 죄를 대속하셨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대속이 온전히 성취되었음을 입증하셨습니다. 그로 인해 더 이상 죄의 형벌을 받지 않게 되어 하나님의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고 영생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믿으며 이때까지 살아왔던 나를 버리고 하나님께 회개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힘으로 우리 죄를 다 짊어지고 가셨다는 것에 감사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 그러한 예수님을 구원자뿐 아니라 나의 주인으로 믿는 것, 그것이 구원이었습니다. 저도 이때까지 아홉 병의 문둥병자처럼 예수님이 저를 구원해줬다는 사실에만 감사했습니다. 회개하고 예수님을 저의 주인으로 삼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구원은 나머지 한 명의 문둥병자처럼 하나님께 이때까지 하나님을 버리고 살았던 삶을 회개하고 나의 마음속에서 예수님을 진짜 주인으로 삼는 것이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이때까지 구원을 제가 너무 어렵게만 생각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삼 절 가라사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어린아이와, 어린아이와 같이 다른 생각 없이 말씀이 말하는 대로 복음을 들으니 무언가 시원하게 뻥 뚫린 것 같은 기분이었습니다. 이제 당당하게 구원을 받은 사-, 하나님의 자녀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직 세상에는 많고 다양한 유혹을 이겨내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유혹에 저항하지 못하고 죄의 종이 되려는 모습을 끊임없이 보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생각하니 이겨낼 수 있는 믿음이 생겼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이십팔 절 내가 저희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치 아니할 터이요 또 너희를 내 손에서 뺏을 자가 없으리, 없으니라. 비록 살아가면서 죄를 끊임없이 짓겠지만 제 마음속의 주인이 누구인지를 항상 생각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실 일을 하지 않으려 언제나 노력할 것입니다. 저는 특별히 잘하는 것이 없습니다. 교회 안에서 하나님이 저에게 어떤 은사를 주어 멋진 일꾼으로 키우실지 도저히 예상할 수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을 알고자 하면 하나님께서 길을 보여주시, 보여주시리라 믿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대학로 안에서 하나님을 알아, 알아가는 삶을 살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